자, 이 강의는 어떤 어떤 분이 그걸 질문을 했어요. 뭐냐면은 "선생님, 제가 약점이 있는데 어, 뭐, 뭐 어떻게 그거를 상쇄할 수 있을까요?" 어, 이런 거. 자, 갈게요. 석박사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은 논문이 없는 거, 그 다음에 뭐 MBA 같은 경우는 낮은 학점 이런 것들이 이제 약점으로 얘기가 돼요. 오케이? 자, 근데 이제 이게 약점이든 아니든 자신이 생각하는 약점이야. 제가 약점이든 아니든이라고 얘기했던 게 뭐냐면은 논문이 꼭 require 되는 건 아니에요. 어, 그렇지. 학교들은 논문을 꼭 필요해. 있으면 좋지만, 어, 뭐, 그리고 뭐 하나보다는 두 개 있으면 좋지만, 어, 그렇지만 그게 아니라 리서치 경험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야. 음, 그렇죠. 음. 그리고 학점 같은 경우도 뭐 엠비에이든 뭐 MBA 같은 경우는 이게 다른 잣대가 있잖아. 그거 언제 언제적 얘기니? 몇 년 전 얘기니? 나 꼬맹이 때잖아요. 그쵸? 어. 다른 잣대, 일하면서 낸 성과. 그렇죠. 그런 것들이 있는데도 어, 선생님, 십 년 된 어, 학점이긴 하지만 지금 삼 점 일이에요. 이런 거. 오케이? 뭔지 알겠죠? 그래, 알겠어요. 자기가 느끼면 약점이야. 그러면은 이제 그거를 어떻게 상쇄할 수 있냐 이거예요. 근데 그거를 갖고 이제 시험 측면에서 얘기해 볼게요. 어, 토플이 있고 예를 들면 지알이하고 지멧이 있죠. 음. 그러면 이제 토플은요. 이렇게 뭘 위한 테스트예요? 영어 실력 테스트. 그렇죠. 어. 그래서 만점을 받아도 "Wow, so smart" 이거보다는 "아, 그래? 음, 우리 학교 오면 영어 문제 없겠네" 이거야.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요. 언어 습득도 그렇지. 머리를 쓰는 거야. 그렇지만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이 시험 같은 경우는 좀 더 직접적으로 thinking, logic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테스트하는 시험이잖아요. 그쵸? 어. 그러면은 지알이나 지멧을 만점을 받잖아. 그러면은 바로 나오는 리액션이 예를 들면은 "wow, smart" 이거예요. 어. 이게 뭐 예를 들면은 <laughs> 영어로 물어보니까, 영어로 하는 테스트니까 어뭐 영어 잘하고 뭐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처음에 딱 느껴지는 게 스마트 이거야. 어. 그렇죠. 그러면 님들 봐봐요. 님들이 이게 왜 약점으로 느껴지고 왜 이렇게 걱정이 돼? 어, 논문은 아카데믹한 거. 그렇죠. 어떤 거를 머리를 잘 써서 실험을 해가지고 논문으로 넣은 거. 그 다음에 낮은 학점은 공부를 못했구나. 이거잖아요. 그렇죠. 그러면 공부하고 연관된 거. 아카데믹하고 thinking, logic. 이거는 GRE, 지멧 점수를 더 높일수록 그게 상쇄가 되겠지. 어, 이해되죠? 왜냐면 제가 이 강의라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꼬맹이들도 있었거든요. "선생님, 저는 지금 논문이 어 뭔지 알겠죠? 없는데 지금 저는 토플은 거의 만점이잖아요. 그거를 뭐 어떻게든 뭐 뭐 이렇게 막 뭐 그 뭐 그걸 좀 봐달라고 막 빌면 안 될까요? 근데 토플은 다른 시험이야, 니마. 음, 음. 뭔지 알겠어? 다, 다른 실력을 테스트하는 거라고. 알겠어요? 오케이? 네. 뭐 정 원하면 써도 돼. 근데 좀 약간 admission 입장에서는 오, 토플이 꼭 그거를 보여주나? 어, 토플은 영어를 잘한다는 거, 어, 그거를 보여주는데 라고 생각할 확률이 크겠죠. 오케이? 이해되죠? 자, 화이팅! 힘내요.